최대 공약수랑 최소 공배수 활용 구분 공부를 해볼 텐데요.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 관련된 내용을 어떻게 파악하면 되냐? 일정한 양으로 나눠준다. 물건을 나눠주던가 길이를 나눠주던가, 그죠? 나눠줄 때 나눠줄 수 있는 값이 예, 최대 공약수가 될 수도 있고, 가능한 많은 학생이 되면 많은 학생이 최대 공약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문제 읽어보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번 보시면은 마흔여덟 개의 빵과 서른두 개의 음료수를 되도록 많은 학생들에게, 그러니까 지금 기준 되는 게 공약수가 공통이 되는 게 많은 학생들에게 똑같습니다. 똑같이 나눠주니까 학생들이 공약수인 거고, 많으니까 뭐가 나온 거? 예, 많으니까 바로 학생들이 최대 공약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great common number죠. 됩니까? 그죠? 그래서 어, 여러분이 마흔여덟하고 삼십이의 최대 공약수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마흔여덟, 그죠? 그러면은 십육 곱하기 삼이죠. 십육 곱하기 삼. 가능 소수 제곱으로 하는 게 좋다. 그죠? 이의 사승 곱하기 삼. 그 다음 삼십이는요, 이의 오승이죠. 따라서 최대 공약수, 최대 공약수는 이의 사승입니다. 즉 몇 명? 열여섯 명이다. 어렵지 않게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만약에 빵이랑 음료수 개수를 물어봤으면 이렇게 하시면 된다는 거야. 마흔여덟 해놓고 십육이면 곱하기 뭐야? 세 개씩, 그죠? 열여섯 명한테 빵은 세 개씩이고 삼십이는 십육 곱하기 이니까요. 그죠? 음료수는 두 개씩입니다. 그죠? 이거 좀 과하다. 그죠? 빵 세 개, 음료수 두 개씩 뱉어줄 일이 있습니까? 그죠? 어쨌든 좀 많다. 그지? 뭐 많으면 좋은가요? 어, 그럴 수도 있죠. 추출할 시간인데 배고프겠네. 그죠? 그 다음 십팔 번 지민의 떡집에서 절편이 열, 백사십사 개, 그 다음 인절미는 백이십 개, 찹쌀떡은 이제 구십육 개를 세트 상품으로 포장하여 판매하려고 한다. 각 세트 상품에는 절편, 인절미, 찹쌀떡의 개수를 각각 같게 넣으려고 한다. 자, 포인트를 잘 잡으셔야 돼. 지금 세트인지 뭔지만 헷갈릴 건데 단서가 있다 했습니다. 각 세트 상품에는 뭐를? 절편, 인절미, 찹쌀떡의 개수를 각각 같게. 같다는 게 절편과, 절편과 인절미와 찹쌀떡 개수 같다는 게 아니고 세트마다 절편 개수가 뭐 다섯 개면 계속 다섯 개, 인절미가 네 개면 계속 네 개, 찹쌀떡이 다섯 개면 계속 다섯 개라는 얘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절편이랑 인절미, 찹, 찹쌀떡이 같다는 게 아니고 각 세트마다 들어갈 절편 개수, 인절미 개수, 찹쌀떡 개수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러면 세트에 들어갈 절편, 인절미, 찹쌀떡의 개수는 뭘 하면 되겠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서 최대 공약수가 누구냐? 개수냐? 아니란 말이야. 최대 몇 세트니까 몇 세트가 최대 공약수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리고 그 세트 안에 들어갈 절편, 인절미, 찹쌀떡 개수는 다를 수도 있는 거죠. 아시겠나요? 네. 헷갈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은 절편이 백사십사인데요. 요거는 십이의 제곱 아닙니까? 십이 곱하기 십이, 십이 제곱, 그죠? 십이 제곱이니까, 그죠? 십이의 제곱입니다. 제곱수네, 그죠? 십이라는 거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이니까요. 정리하면 이의 사승 곱하기 삼의 제곱이라고 하는 소인수분해로 할 결론을 쓸 수 있죠. 그 다음에 백이십입니다. 백이십. 이거는 할까요? 오로 하면은 이십사, 삼하고 팔이죠. 팔은 이의 삼승이니까 이의 삼승 곱하기 삼 곱하기 오라고 우리가 소인수분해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구십육이죠. 구십육, 구십육. 어, 사로 하면은, 에, 팔 하면은요. 팔 일은 팔, 팔 이십육 바로 나오고요. 그 다음에 사, 삼입니다. 그죠? 그러면 어, 이건 이의 제곱, 이의 삼승이니까 이의 오승이죠. 이의 오승, 삼십이 곱하기 삼과 같습니다. 자, 다 소인수분 해봤습니다. 그러면 최대 몇 세트냐? 똑같은, 그죠? 똑같은 세트 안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 공약수를 찾아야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 가능한 예, 많은 세트를 만들어야 되니까 가능한 많은 세트, 최대 공약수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백사십사랑 백이십이랑 이의 사승 곱하기 삼의 제곱, 이의 삼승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의 오승 곱하기 삼의 최대 공약수를 찾으면 됩니다. 이는 몇 개까지 가능하냐 하면 이는 삼 승까지 가능하면 이의 삼 승. 그 다음 삼이 다 들어있는데 두 개, 한 개, 한 개니까 삼 하나만 되죠. 더 이상은 방법이 없습니다. 그렇죠? 오는 한쪽에만 들어있으니까. 그럼 최대 몇 세트냐? 몇 세트냐면 이의 삼 승 곱하기 에, 팔 곱하기 삼이죠. 그러니까 몇 세트? 스물네 세트가 만들 수 있겠다는 얘기죠. 아시겠습니까? 만약에 각각의 절편, 인절미, 찹쌀떡이 얼마나 들어가냐 묻는다면 요 이의 사승 곱하기 삼의 제곱을요, 공약수, 최대 공약수 말고 나머지랑 최대 공약수랑 나머지를 분리하십시오. 그럼 뭐냐면 이의 삼 승 곱하기 삼, 그럼 괄호를 쳐주세요. 이게 최대 공약수거든. 스물네 세트 안에 몇 개 들어가냐? 이 하나 남았잖아. 그죠? 이 하나 남고 삼 하나 남았으니까 아, 몇 개? 아, 절편은 여섯 개 들어가는 거지. 한 세트다. 알겠나요? 이렇게. 그 다음에 백이십 개인 인절미는요, 똑같이 이에 이의 삼 승 곱하기 삼 하면 이게 최대 공약수고 남는 게 오거든요. 아, 그러면 인절미는 한 세트에 다섯 개 들어가는 겁니다. 알겠나요? 그죠? 이게 그 뜻이야. 그 다음에 구십육을 해보면 이거는 이의 삼 승 곱하기 삼하고 남는 게 이의 제곱이니까 네 개씩이죠. 네 개씩. 그러면 찹쌀떡은 네 개씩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각 세트 상품의 절편, 인절미, 찹쌀떡 개수를 같게 한다는 게 절편과 인절미, 찹, 찹쌀떡이 같다는 게 아니고 각 세트마다 절편 개수와 인절미 개수, 찹쌀떡 개수 각각 같다는 겁니다. 각각. 알겠어요? 혼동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앞에서는 이제 나눠주는 거 했으면 이번에는 이제 뭡니까? 길이를 나누는 거야. 그죠? 어떤 변의 길이를 나누거나 이런 문제들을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십구 번 보시면 가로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 세로 길이가 구십육 센티미터인 직사각형 모양의 종이에 크기가 같은 정사각형 모양의 색종이를 겹치지 않도록 빈틈없이 붙이려고 한다. 그러니까 뭐 직사각형이 가로가 육십, 세로가 구십육이 뭐 이렇게 있으면요, 이거를 똑같은 길이로 딱딱딱딱 잘라서 정사각형으로 여기를 다 채우겠다는 얘기예요. 빈틈없이. 그죠? 나누는 거니까 공약수입니다. 근데 뭐라고 돼 있냐면 가능한 한 색종이를 적게, 색종이를 적게 하니까 여러분이 거꾸로 생각하지 말고 색종이를 적게 쓴다는 얘기는 가능하면 색종이 사이즈 한 변의 길이는 최대한 최대로 해야 된다는 얘기랑 똑같습니다. 알겠어요? 색종이가 적게 들어가려면 변의 길이는 커야 되는 거야, 반대로. 그렇지? 색종이 조각이 정사각형 종이가 커야 적게 쓸 거 아니야. 맞나? 그죠? 색종이 그 뭐야 한 변의 길이가 작으면 종이가 많이 들겠지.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뭘 찾는 거다? 가로 길이 육십, 세로 길이 구십육이 있으면 육십과 구십육의 최대 공약수를 찾으면 그게 뭐가 돼? 그게 바로 정사각형 색종이 변의 색종이의 한 변의 길이가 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아시겠습니까? 네. 그러면 육십하고 구십육을 소인수분해 보겠습니다. 육십, 십오 곱하기 사죠. 그러니까 이거는 사고 십오니까 십오면 삼, 오죠. 그럼 육십이면 이의 제곱 삼 곱하기 오로 나눠지고요. 그 다음 구십육입니다. 구십육, 삼십이 곱하기 삼이죠. 삼 하면 삼십이. 그럼 이건 이의 오승입니다. 그러면 이의 오승 곱하기 삼입니다. 그러면 최대 공약수는요, 공통 똑같은 사이즈로 잘라야 되고 최대한 크게 잘라야 되니까 공통 들어있는 게 이는 몇 개? 이 두 개, 이 두 개, 삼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면 사, 삼, 십이. 예, 한 변 길이를 십이 센티미터로 하면 되겠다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러면은 이걸 확인해 보면 가로 총 종이가 색종이가 몇 장 드냐도 잘 내거든요. 어? 색종이가 총 몇 장 드냐 잘 물을, 잘 묻기 때문에 육십이니까 얼마야? 십이 곱하기 오죠. 그럼 가로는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붙이면 되고, 구십육이면 십이 곱하기 얼마 하면 돼? 팔 하면 되죠. 그러면 세로는 여덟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되겠습니까? 그러면 가로 다섯 개, 세로 여덟 개로 줄 세울 거니까 총 색종이는 사십 장이 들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오, 팔, 사십에서 이런 것도 문제를 풀 수 있어야겠습니다. 아시겠죠? 십 번 보겠습니다. 아까 우리가 한 거는, 에, 앞에서 했던 거는 똑같은, 아, 똑같은 양으로 나눠주는 거, 이번에는 똑같은 정사각형으로 채우는 거 또는 직사각형으로 채우는 방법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번. 가로 길이가 백구십팔, 세로 길이가 오백사십인 직사각형 모양의 벽이 있다. 이 벽에 똑같습니다. 가능한, 자, 큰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을 겹치지 않도록 빈틈없이 붙이려고 한다. 물어보는 게 달라. 아까는 우리가 이거 똑같죠? 아까 색종이 한 거랑, 그죠?
아까는 정사각형 색종이었잖아, 그지? 거기서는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 물어봤는데 여기서는 필요한 타일 개수니까 지금 우리가 필요한 거는 어, 정사각형 타일의 한 변의 길이가 아니고 필요한 타일 개수만 알면 됩니다. 알겠어요? 그러나 어쨌든 우리가 그걸 구하기 위해서는 가장 큰 정사각형 모양의 타일의 한 변의 길이를 알긴 알아야 되죠. 그게 뭐야? 바로 백구십팔하고 오백사십의 최대 공약수를 먼저 구해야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백구십팔의 최대 공약수를 구하기 위해서 소인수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그죠? 어, 일 더하기 구 더하기 팔 하면은요, 어, 끝자리가 일단 일 더하기 구 더하기 끝자리가 영, 이, 사, 육, 팔이니까 이로 끝나고, 그 다음 일 더하기 구 더하기 팔 하면은 열여덟이니까 구의 배수입니다. 그래서 구로 바로 나누겠습니다. 구 하면은 구, 이, 열여덟, 구, 이, 열여덟, 그죠? 그 다음에 이 하면 십일이죠. 따라서 백구십팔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십일입니다. 그 다음에 오백사십입니다. 오백사십. 오백사십 하면 오십사가 이십칠 곱하기 이니까요. 이십칠 곱하기 이십이고 이십은 사, 오, 이십, 사, 오입니다. 그럼 이십칠은, 에, 이십칠은 삼의 삼승, 사는, 에, 이의 제곱이니까 오백사십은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 곱하기 오입니다. 일단 우리가 타일 개수 알기 전에 알아야 될 거는 최대 공약수, 그러니까 정사각형의 타일의 한 변 길이입니다. 이는 하나, 삼, 두 개 가능하겠네. 그죠? 그러니까 최대 공약수 G라고 써서 계산하는 게 낫겠습니다. G 최대 공약수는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그러니까 몇 개? 예, 몇 개가 아니고 열여덟, 그러니까 열여덟 센티미터가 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건 몇 장 필요하냐지, 몇 장. 자, 그러면 백구십팔하고 오백사십이니까 이러한 뭐 벽이 있다고 치면요. 자, 여기는 가로는 몇 장 필요하겠느냐? 백구십팔이니까 최대 공약수를 나눠서 써줘야 돼. 그지? 뭐냐면 이 곱하기 삼의 제곱에다 얼마를 더 곱해야 백구십팔이 나오냐면 확인해보자. 여기 보면 이 곱하기 삼의 제곱, 여기 이 곱하기 삼의 제곱 하면 뭐 남아? 십일 남죠. 십일. 그지? 맞나요? 곱하기 십일이니까 여기는 열한 장이 들어가는 거야. 여기 개수가 열한 개가 들어가. 열한 개. 알겠습니까? 쭉 열한 개 붙일 거야. 그 다음에 이쪽 세로는요. 세로는 오백사십인데 오백사십은 또 최대 공약수로 한번 나눠보면 최대 공약수가 이 곱하기 삼의 제곱이고 남는 게 뭔지 확인해보자. 남는 게 여기거든요. 그러면은 이 곱하기 삼의 제곱하니까 남는 게 뭐냐 하면은, 어, 남는 게, 어, 이 하나 남고요. 그 다음에 삼 하나 남고요. 그 다음에 오 하나 남습니다.
그쵸? 원래 오백사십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세제곱 곱하기 오니까 이 곱하기 삼의 제곱하고 나머지 쪼갠 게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입니다. 그럼 몇 개? 육, 오, 삼십이죠. 그럼 여기 몇 개? 여기는 얼마 들어가? 네, 삼십 개로 붙여야 되는 거야. 그죠? 가로는 열한 개, 위로는 삼십 개. 그죠? 그러면 필요한 개수는 얼마냐? 예, 가로 열한 개당 세로 삼십 개니까 총 몇 개? 삼백삼십 개구나 하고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타일 개수는 오 번. 아시겠습니까? 묻는 거 차이가 있습니다. 위에는 아까 에, 타일로, 정사각형 타일로 갖다 붙이는 거니까 가장 큰 변의 길이를 물을 수도 있고 필요한 타일 개수를 물을 수도 있어. 그죠? 정사각형 타일의 한 변의 길이는 최대 공약수로 구하면 되는 것이고 필요한 개수는 여러분이 그 주어진 변의 길이를 최대 공약수와 나머지 수로 나누어서 계산한 요령을 갖고 있으셔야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이십일 번 보시면 가로 길이가 이십사 센티미터, 세로 길이가 열여덟 센티미터, 높이가 육십 센티미터인 직육면체를 남는 부분이 없이 잘라 크기가 같은 몇 개의 정육면체를 만들려고 한다. 그죠? 자르는 겁니다. 그죠? 직육면체를 똑같은 사이즈. 정육면체라는 게 뭐야? 정육면체는 여러분이 뭐 주사위 보면 되죠. 그러니까 가로, 세로, 높이가 모두 같은 사각기둥. 여러분이 육 학년 때 배웠던 사각기둥. 그죠? 각불각기둥 배웠었잖아요. 사각기둥. 그죠? 맞습니까? 그러니까 정육면체는 모든 모서리 길이 같아요. 그러니까 직육면체는 아무래도 뭐 가로, 세로, 높이가 다른 사각기둥 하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뭐 길이가 뭐 이렇게 짧고 막 길, 그죠? 가로, 세로, 높이가 뭐 다른 요런 요걸 잘라가지고 막 잘라가지고 저런 정육면체 몇 개 만드냐 이런 거죠. 그러면 자르는 거니까 가-, 정육면체처럼 같은 길이로 잘라야 되니까 그 정육면체 한 변 길이가 공약수가 되는 겁니다. 공약수. 그죠? 그죠? 똑같은 사이즈 잘라야 되니까. 자, 가장 큰 정육면체니까 정육면체 가장 크려면 한 변의 길이가 가장 커야죠. 그러면 한 변의 길이가 공약수니까 우리가 문제는 뭐다? 어, 최대 공약수를 일단 해야 되는 건데 주-, 문-, 중요한 거는 가장 큰 정육면체 한 변의 길이가 아니고 만들어진 정육면체 개수입니다. 그러니까 한 단계 더 해야 되는 거지. 그죠? 먼저 정, 예, 최대 공약수 구하고 나서 개수를 확인해야겠습니다. 자, 그럼 이십사를 소인수분해 해야겠죠? 팔, 삼입니다. 팔, 삼이니까 이의 삼 승 곱하기 삼. 그 다음 열여덟, 열여덟. 어, 이 곱하기 구죠. 그럼 이 곱하기 삼의 제곱. 그 다음 높이가 육십, 육십. 육십은 십오 곱하기 사니까 이의 제곱 삼 곱하기 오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최대 공약수 여러분 쓸 때 말로 쓰기 귀찮더라도 연습을 좀 하십시오. G라고 약속하자고. 그지? 왜 G인지 알죠? Greatest Common Number, 그지? 공, 공약수고 great 가장 큰 거. 알겠습니까? 네. G라고 하면 이는 몇 개? 이는 두 개. 그 다음에 삼 하나죠. 그러면 사, 삼, 십이. 아, 최대 공약수가 십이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 여러분 요령 생기셨으면 이 친구를 요쯤에 쓰는 거야. 그리고 왜? 바로 이어서 하려고.
최대 공약수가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이니까 여기다 바로 쓰는 거야. 누구는? 얘는. 그럼 스물네 개는 뭐냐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에 몇 개 더 하면 되느냐? 얘도 마찬가지 이의 제곱, 이의 제곱, 아, 이의 제곱이 아니고 이네요. 그죠? 이. 큰일 날 뻔했네. 그죠? 말이 급해가지고. 최대 공약수가 이의 제곱이 이입니다. 이. 그죠? 큰일 날 뻔했네. 그죠? 이 하나, 삼 하나가 최대네. 그죠? 그럼 이 하나, 삼 하나. 그죠? 그쵸. 숫자 너무 크게 나왔었죠? 그럼 얘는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얼마? 얘도 이 곱하기 삼 곱하기 남은 거. 얘도 이 곱하기 삼 곱하기 남은 거 쓰면 되겠습니다. 남은 거 찾으면 되겠죠? 자, 최대 공약수가 이 곱하기 삼이었습니다. 그러면 이의 삼 승이 남을 텐, 이의 삼 승 곱하기 삼에서 남는 거는 이의 제곱이죠. 그럼 여기 네 개입니다. 네 개. 가로는 네, 네 개가 들어가고요. 네 개가 튀어나올 거고, 세로는, 가로는, 세로는 이 곱하기 삼이니까 요거는 삼 남습니다. 그럼 여긴 세 개 남겠죠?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 하니까 남는 게 이 곱하기 오니까 여기 몇 개 남아? 열 개 남습니다. 됩니까? 그죠? 그러면 어떤 얘기냐면 정육면체 만들 건데 가로는, 가로는 저 녹색 그 최대 공약수 저게 몇 칸? 하나, 둘, 셋, 네 개. 그죠? 세로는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세 개. 위로는 엄청 많아요. 그지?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일종의 뭐야? 직육면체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됩니까? 그죠? 이걸 자르면 개수만큼 나오겠죠. 나오는 개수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십입니다. 총 몇 개? 예, 만들어진 정육면체 개수는 백이십 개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최대 공약수는 소인수 분해에서 소인수를 공통으로 할 수 있는 개수 최대한을 잡으면 되는 거고, 그지? 최소 공배수는 어느 쪽이든 관계없이 한쪽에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거 잡아주면 되는 거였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번에는요, 아마 여러분이 이 문제 나오면 제일 싫어할 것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최대공약수 활용해 본 게, 에, 물건을 같은 양으로 나눠줄 것, 그죠? 그 다음에 뭐 어떤 벽이나 어떤 종이를, 어, 똑같은 사이즈, 가로 세로 똑같은 사이즈의 뭘로 채우는 거, 그죠? 맞습니까? 뭐 채우거나 아니면, 어, 똑같은 부피로 나누거나인데, 이번에 뭐냐? 일정한 간격으로 나누는 거야. 뭐 주로 여러분, 어, 책 보시면 뭐 이렇게 가로수 심는 거, 알겠습니까? 뭐 심는 거 이런 거죠. 자, 그래서 가로수 문제인데 셀 때 딱 아까처럼 딱 떨어지는 게 아니고 좀 그림 그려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는 게 좀 난이도가 높아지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가로가 삼백, 세로가 이백사십인 직사각형 모양의 목장이 있다. 목장의 가장자리를 따라, 가장자리란 거 외곽입니다. 외곽. 가장자리. 가장자리. 목장이 뭐 이렇게 삼백, 이백사십 이렇게 된 게 있으면 가장자리면 요 부분, 요 외곽에 이렇게 나무 이렇게 심다는 얘기야. 그죠? 가장자리를 따라 일정하게 나무 이렇게 똥똥똥 심다는 얘기죠. 알겠습니까? 네.
일정하게 나무를 심는데 내 모퉁이는 반드시 나무를 심는. 내 모퉁이가 뭐냐면 여기, 여기가 모퉁이야. 여기는 무조건 심으라는 거지. 뭐 간격 넘어가다 간격 안 맞는다고 안 되는 게 아니고 여기는 무조건 심고 들어가라는 거지. 알겠어요? 알겠습니까? 어떤 얘기가 되냐면 삼백에 이백사십, 삼백, 이백사십이면 그냥 이거 다 더한 거 n등분해서 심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귀퉁이를 반드시 심으려면 무슨 말 알겠지? 네 귀퉁이를 무조건 심으면 이 안에 간격 같아야 되니까 결국 가로와 세로의 공약수 같은 간격으로 나눠야 된다는 얘기야. 알겠어요? 그런 거 없이 그냥 무작위로 하면 뭐 이거 다 더해서 가장 큰 거니까 말이 안 되는 문제가 나오지. 그지? 귀퉁이에 나무를, 나무를 강상, 에, 심어 놓으면 여기도 같은 간격, 여기도 같은 간격이니까 결국 여기와 이 가로 길이와 세로 길이의 에, 최대 공약수가 바로 간격이 되는 거죠. 어? 근데 중요한 게 나무는 잘 세야 돼. 알겠나요? 그림을 꼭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최대 공약수부터 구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삼백이죠. 삼백. 삼백이면 삼 곱하기 백이죠. 그럼 삼 곱하기 백이고 백은 이십오 곱하기 삼입니다. 이십오는 오의 제곱, 사는 이의 제곱입니다. 그럼 삼백이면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의 제곱. 그 다음에 세로 길이가 이백사십이니까요. 이백사십입니다. 그러면 삼 하면 팔십이고요. 그 다음 오 하면은 에, 얼마입니까? 오 하면 십육이죠. 십육. 그럼 얼마죠? 이의 사승입니다. 그러면 이백사십은 이의 사승 곱하기 삼 곱하기 오입니다. 자, 이제 간격을 구해야 돼. 가로, 세로 똑같은 간격이니까 삼백과 이백사십의 최대 공약수를 해야 됩니다. 왜? 나무를 최소한 심으려면 간격은 최대가 돼야 되니까 간격이 최대인 거죠. 맞습니까? 그죠? 그러면 최대 공약수 해보면요. 이는 두 개, 네 개니까 두 개. 그 다음에 삼 하나 있고 오도 하나 있어야겠네. 그죠? 그러면 에, 오, 사, 이십에 그죠? 육십. 간격을 육십 센티미터, 아, 육십, 그러니까 삼백, 에, 삼백 미터니까 육십 미터 간격으로 심어주면 되는 거죠. 됩니까? 자, 이제부터 조심해야 돼. 자, 그림을 꼭 그려라. 뭐라고요? 그림을 꼭 그려주시는 게 좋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귀퉁이 셀 때 잘못 세면요, 진짜 골치 아파요. 그러니까 그림을 그려놓고 확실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일단 귀퉁이 네 개 무조건 심어. 여기 보라색으로 네 귀퉁이는 무조건 심습니다. 무조건 심어요. 이렇게 그림을 살짝 그려서 하십시오. 그럼 이건 네 개 써놔. 더하기 사. 됐죠? 됐습니까? 더하기 사. 자, 그 다음 요게 이제 삼백이잖아. 삼백은 육십이니까 삼백을 우리가 식을 좀 써보면 삼백은 지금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최대 공약수고 남는 게 얼마? 남는 게 오거든요. 그럼 여기는, 여기는 지금 육십 곱하기 오에 오. 그러니까 여기는 칸이 몇 개 나와? 다섯 개가 나옵니다. 다섯 개. 알겠죠? 자, 봐봐. 다섯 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이야. 그럼 나무가 몇 개냐면 끝에 건 세지 마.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심으면 돼. 네 개. 알겠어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요 맞은편, 여기가 네 개니까 맞은편도 네 개겠죠. 됐습니까? 여기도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심으면 돼. 그죠? 됐습니까? 그러면 저기니까 총 몇 개? 어, 네 개씩 몇 개? 두 개, 총 여덟 개 심었습니다. 됐죠? 가로에는 여덟 개 들어가요. 알겠어요? 귀퉁이 빼고, 빼고. 자, 그 다음 세로. 세로에는요, 그 이백사십이니까 뭐 육십 곱하기 바로 뭐 하면 돼? 육십 곱하기 사죠. 사. 육, 사, 이십사니까. 그럼 여기는, 에, 간격이 네 개 해야 되는 거거든. 네 개. 세로는. 그죠? 그러면 하나, 둘, 셋, 넷이니까, 그죠? 넷. 그러면 나무가 어디 심냐면, 어디 심습니까? 나무를 여기 하나, 둘, 세 그루만 심으면 되는 거야. 알겠나요? 귀퉁이 빼고 세면 딱 똑같잖아. 맞은편도. 그죠? 그러면 여기도 세 개면 여기도 세 개인 거죠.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이 하나, 둘, 세 개 심으면 돼. 그러면 얘는 삼 곱하기 이 하면 되는 거죠. 왜 이렇게 하는지 알겠죠? 귀퉁이를 빼는 게 더 헷갈, 저, 빼는 게 안 헷갈려. 귀퉁이 넣고 하면요, 누군 세고 누군 안 세고 헷갈리거든. 알겠어? 그러니까 귀퉁이 먼저 박아놓고 칸 딱 세고 나면 안에 게 보여. 몇 개인지. 알겠습니까? 곱하기 이에서 계산해주면 된다는 거야. 자, 그래서 사 더하기 팔 더하기 육이네요. 그죠? 그럼 몇 그루? 예, 열여덟 그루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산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